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로판일입니다. 오늘도 저번 다꾸 영상에서처럼 감성 스크랩 다꾸를 몇 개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찍은 제주도 사진을 오려서 흑백 다꾸부터 시크하게 해보겠습니다. 한쪽 페이지를 꽉 채웠어요. 제가 흑백 다꾸를 자주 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동경하고 있어요. 저기 깐 검은 프레임 종이는 아이코닉의 드로잉 스티커 뒷대지예요. 글쓰기 딱 좋은 재질이더라고요. 찢은 뒷대지를 적당한 위치에 붙이고 흑백 풍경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흑백만 가지는 이 강렬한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마테를 안 붙이면 아쉬우니까 페이지그라프님 나무 마테를 붙입니다. 이 위치가 좋네요. 다음으로 드로잉 스티커를 붙여서 현대 미술적인 느낌을 더해볼까 봐요. 하나씩 하나씩. 모처럼의 제주도 사진을 더 쓰지 않으면 아까우니까 하나 더 오려볼게요. 위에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스티커 잠시 뗄게요. 열심히 으쌰으쌰 떼주고 아, 여기가 딱 좋겠네요. 흑백이니까 대충 그런 의미로 알스를 붙이려는데 Blanc et Noir를 다 쓰기엔 자리가 애매해서 BEN이 되었습니다. 아까 그 스티커 다시 붙여주고 다른 드로잉 스티커도 더 붙여줍니다. 너무 귀엽네요. 오른쪽엔 글 쓰는 란을 트레이싱지로 만들어 붙여주려고 해요. 근데 이것만 붙이긴 좀 아쉽고 하얀 레터링 스티커를 배경에 하나 딱 이런 걸 여기 딱 붙이면 되겠어요. 손 가는 대로 잡은 건데 딱이네요. 마침 전에 접어둔 트레이싱지 조각의 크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아래만 조금 찢어서 여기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전에는 풀테이프는 그냥 싸고 양 많으면 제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쓰다 보니까 제가 손을 뗐을 때 풀테이프도 거기서 딱 끊어져야 괜히 모짜렐라 in the tape 안 해도 되고 그을 때도 힘 안 줘도 잘 발리고 좋은 거더라고요. 약간은 비싼 거 쓰기로 했어요.
MT에서 제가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블랙 그리드 마테로 첫 다꾸 완성입니다. 이 영상 찍기 며칠 전에 비가 가볍게 왔어서 비오는 날 컨셉의 다꾸도 하려고 해요. 잡지 기사를 좀 찢어서 배경으로 쓰고 박냠님 스티커 뒷대지도 색이 예쁘니 다꾸에 사용해 주려고요. 반으로 가르기 얍! 반으로 가르고 말린 종이를 좀 편 다음 이번 다꾸에 다른 재료 인스들을 잘라줍니다. 아까의 뒷대지를 적당한 사이즈로 찢습니다. 붙이는 건 저 위치 괜찮네요. 그리고 비오는 날 창문 같은 인스를 붙이기 전에 저 뒷대지 뒤에 레터링을 조금 받쳐서 전체적인 장식의 크기를 좀 키워줘야겠어요. 사이즈 딱 좋네요. 이 정도로 배경 크기가 돼야 이 스티커가 어색하지 않게 붙을 것 같더라고요. 딱 마음에 드네요. 이번 다꾸엔 박냠님의 Rainy Day 스티커랑 그 뒷대지까지 붙여서 버리는 거 없이 활용할 거예요. 실스 붙일 자리를 좀 보려면 왼쪽을 일단 조금 더 꾸며봐야겠네요. 빗물로 인해 번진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 수채화 투명 스티커를 여기저기 붙입니다. 컬러가 참 예쁘네요. 비오는 날 느낌이 팍팍 들어요. 이제 일단 실스를 두어 개 붙여볼게요. 박냠님 스티커 너무 좋아요. 저 빗방울 은박인데 지금 카메라 렌즈 너머로는 검은색으로 보이실 거예요. 진짜 이뻐요. 왼쪽엔 포인트 실스는 이 정도로 하고 배경을 좀 더 꾸며볼게요. 아까 그 뒷대지랑 잡지를 위치를 잡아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열심히 배치를 해봅니다. 수채화 스티커가 좀 더 필요해요.
배치가 마음에 들어요. 이제 조심조심 붙여볼게요. 생각대로 마음에 들어요. 이 눈부신 은박이 카메라를 통하면 잘 안 드러난다는 게 너무 아까워요. 사진에도 검정으로 나와요. 하지만 눈으로 보면 짱 예쁘니 여러분도 꼭 반짝이를 사시면 좋습니다. 서정적인 느낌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팬시 테이프를 붙여서 마무리해 볼게요. 얘는 편의상 마테들이랑 같이 보관하고 이런 재질이 마테란 이름으로 팔리기도 하지만 투명하고 손으로는 안 찢어져요. 비 맞은 창문이 프린트된 투명 테이프예요. 비 내리는 느낌이 완성된 기분이에요. 여기저기 붙이고 나서 알스로 제목을 쓰면 완성이에요. 스티커에 은박이 있어서 알스도 은박으로 해봤어요.
세 번째 다꾸에는 엽서를 쓸 거예요. 어릴 때는 이렇게 사진이 있는 엽서를 문구점 갈 때마다 하나둘 사서 모았거든요. 그렇게 엽서첩 하나가 꽉 찼었는데 걘 어디 갔는지 한 10년쯤 전부터 안 보여요. 하지만 저 알죠. 그 많은 엽서를 제가 생전 편지 쓰는 용도로는 쓰지 않는다는 걸. 그래서 엽서 들여다보기에 살짝 질렸을 때 그 엽서첩을 어디다 걍 처박아 놓고 싹 잊어버리고도 별로 찾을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찾으면 다꾸에 잘 쓸 수 있는데. 그 후로 새로 모은 엽서들은 예쁘게 잘 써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낌없이 스크랩 다꾸에 페이지에 하나씩 턱턱 붙여줄 거예요. 물론 그냥 배경으로만 쓰면 아까우니까 최대한 덜 가려지는 방향으로요. 시크하게 코크랑 스프라이트 든 캐릭터 스티커를 붙여서 입체성을 더해봤어요. 오른쪽엔 제가 좋아하는 페이지 그래프님 스티커를 열심히 붙여보겠습니다. 클라시키 마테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저는 MT 블랙 쪽을 그리드 중에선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 사인을 잘 활용하고 싶은데 뭐랑 붙여야 제일 잘 어울리는지 아직 잘 몰라서 시행착오 중이에요. 왼쪽 스티커랑 위치가 좌우대칭 되는 거는 좀 아쉽지만 오른쪽 페이지의 완성도상으로는 여기 붙이고 노란 스티커를 여기저기 또 장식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킬로미터 마일님 와인 마테를 붙여주면 유러피안 산책 다꾸 끝! 이번 페이지에선 제가 프린트했던 사진들 오리고 남은 거를 좀 활용해 주려고 해요. 길쭉한 부분으로 화면 절개 비슷하게 해주고 이것저것 레이어드 할 거예요.
킬로미터 마일님 덤 잘라둔 게 컬러랑 무드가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길 가다 찍어둔 수선화 사진을 잘라서 하늘 사진 오리고 남은 거랑 같이 쓸 거예요. 위치 고민 고민. 바다 사진 남은 것도 더 써줄게요. 생각했던 느낌으로 나왔어요. 아날로그 키퍼님 덤 스티커도 여기에 알뜰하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사각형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아마 어디 일러스트 페어에서 받은 듯한 풍경 원 스티커를 더합니다. 화면에 회색이 많으니까 회색 마테도 좀 붙여서 장식할래요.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whatever라고 그림자로 적혀 있습니다. 바코드도 붙여서 industrial함을 더해봅니다. 자르고 남은 회색 레터링 마테도 위치를 찾아 붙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흑백 드로잉 인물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선물 받고 아직 몇 번 안 썼던 질감 마테 모양 마스킹 실을 꺼내봅니다. 이 파랑이의 여백을 잘라주고 저기 붙이면 이쁠 것 같아요. 뭔가 industrial함이 한 스푼 첨가됐는데 그 한 스푼의 고명으로 코지한 감성이 추가된? 은 패션 잡지 흉내였는데 잘 안되네요.
오른쪽 페이지에도 하나 붙여주고 싶어요. 하나는 좀 아쉬우니까 하나 더? 컬러가 더해져서 전 마음에 들어요. 이번 페이지에선 버블 투명 스티커와 친구가 찍어준 감성적인 폴라로이드 사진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버블은 투명해서 무드 내는 용이고 사진이 중심이 될 건데 컨셉은 소중한 한때 따닥따닥 포토월입니다. 사진 중에 제 한때는 없지만 아무튼 청명하고 계절감 있는 재료들을 써주고 싶어요. 저 트레이싱지 이뻐서 샀지만 비교적 아주 자주 쓰진 않는데 트레이싱지라서 뒷면에 컬러가 있으면 붙이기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버블과 추억 보정이 사진끼리 겹쳐도 예뻐 보이게 해줄 것이라 믿어봅니다. 비슷한 거 여러 개를 붙일 때는 다른 애랑 X축이랑 Y축이 겹치지 않게 붙여야 제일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아예 대칭이 컨셉인 게 아니면요. 두근두근 스티커를 드디어 꺼냅니다. 두근두근. 헉, 대박 잘 어울려요. 투명이지만 후백 인쇄라서 선명해요. 이 기회에 몇 개 더 붙여볼게요. 생각해보니까 폴꾸 스티커로 진짜 폴라로이드 사진을 꾸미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보통 비슷한 사이즈의 스티커를 썼으니까요. 오른쪽에 붙일 메모지를 찢어서 약간 리듬감을 주려고 볼록하게 오렸어요. 이걸 배경으로 다른 사진도 더 붙이려고요.
또 고민 고민. 사이즈가 똑같아서 배치가 어려운 것 같아서 좀 자르고 광명 찾았어요. 아, 이제 마음에 드네요. 나중에 저 메모지의 남은 부분에는 to-do list를 만들 수도 있고요. 저 버블 스티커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뭔가 맑고 아련한 느낌이라 좋네요. 허전한 왼쪽 위에 마테 하나 깔아주고 사진 하나 더 해주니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추가로 장식을 조금만 더 해줄게요. 이번 다꾸 완성입니다. 이번엔 크라프트지랑 작은 엽서를 이용해서 모던하면서 어른스러운 느낌의 다꾸를 해주려고 해요.
원서 wrapping지는 찢어야 맛이죠. 모던한 느낌 나고 좋네요. 헉, 스티커 붙였다 뗐더니 스티커 뒤에 종이가 묻어나왔어요. 미안해 스티커야. 스티커 바이바이. 오른쪽 페이지에도 장식 자체는 최소화하고 트레이싱지로 아련한 느낌을 내고 싶어요. 저 애매하게 길쭉한 wrapping지 조각은 그 위에 감성 스티커를 붙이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감성 다꾸랑 빈티지 다꾸는 어딘가 허전할 때 꽃을 붙이면 해결되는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붙입니다. 꽃.
마지막 다꾸도 완성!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